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아주 좁고 협소한 그런 귀에서 이뤄지는 굉장히 아름답고 재밌는 그런 멋진 수순을 갖고 있는 기기묘묘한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귀 쪽에 있는 흑대마. 자, 뭔가 좀 굉장히 위태위태한 그런 장면이죠. 아무래도 이제 바깥쪽이 나갈 데가 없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지금 이 돌을 과연 살릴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을 품을 만한 그런 장면인데, 자, 일단 흑이 지금 요 백돌 한 점을 깨끗하게 제압을 하고 있다는 것, 고 희소식하고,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백돌 한 점을 추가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다는 그런 엄청난 두 가지 희소식을 통해 가지고 이 흑대마를 잘 살려내야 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뭔가 좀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간단해 보여서 그다지 어렵지 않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할 수 있는 장면인데, 백의 지금 버팀을 완벽하게 이겨내야지만 이 흑대마에게 깨끗한 삶을 확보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쉬운 듯 하면서도 결코 쉽지 않은 이 문제, 어떻게 하면은 풀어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 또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힘차게 다같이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요 한 점을 제압하는 데 있어서 어느 한쪽인가는 선택을 좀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말이 이제 되겠죠. 자, 백이 만약에 느슨하게 둬준다면 흑도 한 점을 제압해서, 자, 이거는 뭐 별로 고민할 거리가 없습니다. 그대로 해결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백이 과연 이렇게 둬줄까요? 당연히 백은 버팀수를 시전을 할 겁니다. 바로 이렇게 돌을 키워가게 되겠죠. 자, 뭔가 좀 흑이 앞불싸 싶은데 돌을 따낸다고 해서 집을 가져갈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백이 천사같이 도준다라면 모를까. 자, 그런데 백은 절대로 천사같이 도주지 않아요. 여길 먹여쳐서 도망쳐봤자 어차피 이거는 나가는데 한계점이 분명히 있는 것이고, 나가면 나갈수록 오히려 지금 수렁에 빠져들게 되겠죠. 자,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흑은 결국은 이쪽을 공략해야 되는데, 자, 어때요? 백이 넘어갔을 때 이 두 점 과연 공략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백이 그냥 도망을 어딘가로 쳐주면 이 두 점을 잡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당연히 흑대마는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자, 흑이 수순을 바꿔가지고 뭔가 <clears throat> 이 백돌 두 점을 요리해낼 수 있으면 좋은데, 뭐 연결하든 이걸 따내든 백은 천사같이 다 응수를 해주면 이 흑대마는 역시 잡혀있는 그런 돌이 되고 맙니다. 자, 뭔가 좀 너무 쉽게 봤다는 느낌이 들죠? 그쵸?
자, 그래서 지금 흑이 이 한 점을 잡는 방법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이번에는 흑이 여기를 둬가지고 안 됐으니까 요번에는 이렇게 두면 어떨까요? 자, 뭔가 좀 이쪽에 약간 결함이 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넌지시 바람을 가져볼 수가 있는데, 백이 역시나 이걸 늘면은 그때 이걸 따내겠다라는 달콤한 꿈 같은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백이 과연 이렇게 해주냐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살렸을 때가 문제가 돼요. 일단은 따내는 것까진 기분이 좋은데 여기서 백이 먹여치면, 자, 이게 이제 그냥 따내자라니, 백이 그냥 이렇게 단점을 연결하면, 자, 해볼 게 없습니다. 나가봤자 어차피 뛰어서 받을 것이고 이 흑대마는 꼼짝도 못하고 잡혀버리는 신세가 돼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따내기 전에라도 정신을 차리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한데요. 그렇죠. 지금이라도 이 백돌을 노리기 위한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일단 끊자고 달려들어 봐야죠. 일단 이 두 점을 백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유가무가로 잡아낼 수 있다면, 자, 이거는 패가 아닙니다. 빅도 아니고 여결도 쓸 때 흑이 일방적으로 둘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으니까 백이 자연사죠. 자, 뭐 이거보다 좋은 변화가 있을까요? 흑이 완전히 초호화 대공전을 짓고 대마를 살려냈는데, 그렇죠. 당연히 백도 여기서 이렇게 건너가서 대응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여기서가 재밌는데, 아직까지 백돌 두 점을 깨끗하게 제압할 방법은 없어요. 하지만 뭔가를 만들어낼 수는 있죠. 그 뭔가가 바로 여기가 됩니다. 자, 백이 이제 도망치는 건 당연히 안 되기 때문에 백의 최선의 버팀은 요 한 점을 잡고, 이게 뭐예요? 그렇죠. 맞아요. 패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는 거는 따내가지고 이렇게 뭐 돌 열심히 따내봤자 손을 빼도 옥지 퍼레이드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 여기를 그냥 요걸 그냥 패다라고 인정을 하고 두는 거죠. 네, 이렇게. 자, 물론 지금 여기는 이렇게 발발 기어가지고, 네, 이 패를 이겨내는 여기서 이제 가는 방법이 되게 재밌는데, 이런 식으로라도 미끄러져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미끄럼틀을 타면서 이 흑대마를 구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아슬아슬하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씌웠을 때 이거를 이제 돌파해내기 위한 그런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밀어가지고 막아서면 또 붙이고, 여기다가 이제 추가적인 한 집을 확보하기 위해서 총력을 다 기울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의외로 지금 백도 단점이 있다 보니까 이걸 잡으러 오기에는 좀 부담스럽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어쨌든 이게 뭐예요?
어쨌든 간에 설령 살아간다 할지라도 살아가면 정말 좋은데 정말 어마무시한 피해를 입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다가와도 여기 선수하고 여기 선수하고 이렇게 다가와도 나가면은 뭐 이렇게 살 것 같긴 한데 굉장한 피해를 입게 되겠죠. 자, 그와 더불어서 백이 여기를 받고 패를 해도 이건 뭐예요? 결국은 반쪽짜리 정답을 면할 수가 없다. 네, 이거는 이제 반쪽짜리 50점짜리 정답이 됩니다. 패니까. 자, 그래서 지금은 요 한 점을 그냥 단순하게 제압하는 정도 가지고는 이제 역시 백의 버팀목 같은 그런 수죠. 패를 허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특단의 약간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렇죠. 자, 이제는 좀 약간 계획을 변경해서 오히려 지금 뭔가 하기 전에 이 백돌 두 점을 먼저 공략해 보는 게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를 찔러보는 거예요. 일단 넘을래 말래 물어보는 거죠. 넘어가면 뭘 한다? 선수를 한다. 선수를 해서 자, 이게 이제 백이 포기하면은 두 점 잡는 게 딱 들어오잖아요. 이거 잘못 두면 안 됩니다. 먹여치면 지금 여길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흑은 반드시 정확한 단수를 타격을 해주면 백이 이제 도망을 못 치니까 결국은 이 백돌을 잡고 흑대마가 살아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길 젖혔을 때 백이 어떻게 둬야 돼요? 자, 이걸 두 점을 살릴 수밖에 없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아, 왔네. 그게. 뭐가 왔어요? 단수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칠 수 있다. 자, 이 돌이 이제 착수금지를 못 들어가니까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따있는 모양이 되면서 이 흑대마는 멋지게 살게 된다는 거죠. 자, 정답일까요? 안타깝게도 이것은 혼자만의 술기, 바로 이 문제가 갖고 있는 가장 큰 함정이 되겠습니다. 자, 왜냐면 이걸 찌르고 나서 여기를 젖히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백이 어떻게 둬요? 백이 여기서 이 두 점도 도와주고 여기 옥집 내는 것도 도와주는 그 수를 딱 갖다 둔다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버팀이 남겨져 있죠. 자, 결국은 이거 두 번 따내는 거 정도 가지고는 집이 안 나잖아요. 그쵸? 돌은 많이 따냈는데 실속이 없다. 결과가 안 나오고 성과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결국은 뭐 이렇게 먹여치는 것도 이 석점에 대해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영영 안 오기 때문에 자, 이거는 흑이 잡혔다는 거예요. 그러면 흑은 결국은 뭘 해야 돼요? 패를 해야 된다. 자, 근데 이 패는 아까보다 좀 못해요. 이렇게 패값을 써야 되는데 아까같이 이렇게 슬라이딩이 안 돼요. 슬라이딩 하는 순간 막히니까. 그쵸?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슬라이딩이 잘 안 돼요. 자, 그러면은 결국 어떻게 둬야 돼요? 이렇게 둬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근데 이거는 좀 살아가는데 약간 좀 고생할 거라는 게 좀 느껴지지 않나요?
그쵸? 왜냐면 이걸 붙였을 때 이게 위로 중앙으로 솟아 올라줘야 되는데 중간에 적당히 밀다가 이걸 씌워버리면, 야, 이게 단점을 공략하기에는 지금 너무 흑돌의 활로가 부족합니다. 그냥 단수를 촉촉촉촉 이렇게 몰아가도 촉촉이로, 자, 여기 잡히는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걸 뒀을 때 여기를 또 붙여야 되는데 처절하죠. 자, 근데 물론 백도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늘었다가는 이런 환격을 다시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백도 지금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면 안 되고 패를 할 수 있는 데까지 다시 한번 버텨봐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게 왜 나왔어요 지금? 물론 백이 이렇게 씌워가지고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이거는 좀 상황을 봐야 됩니다. 컨디션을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 씌움이 되면은 백은 제일 좋아요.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어마무시한 장문이 기다리고 있죠. 여기 돌파하려고 하면은 재차 장문. 야, 이건 저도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되는지. 자, 어마무시한 지금 단점을 안고 싸우는 그런 건데 흑이 쉽진 않아 보이긴 합니다. 자, 근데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어쨌든 간에 백이 이게 굳이 성립하지 않아도 지금은 좀 여기를 갖다 붙여도 많이 부담스러운 상황이라서. 자, 흑이 뭐가 잘못됐을까요? 지금 패는 패였는데 이게 패감을 제대로 못 쓰는 이유가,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도망치려고 보니까 지금 패감이 안 되잖아요. 그쵸? 따내면 됐다내니까. 그러니까 흑이 받을 수 있는 권리는 미리 받아 먹었어야 돼요. 이걸 따내가지고 이걸 받아 먹고 그 다음에 패를 내야지, 이걸 뒀을 때 이제 슬라이딩을 멋있게 하죠. 어쨌든 간에. 그쵸? 정답도는 아니지만. 자, 그래서 지금은 요래두나 저래두나 패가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야, 이제는 진짜 몇 가지 없는데요. 그쵸? 이 두 점을 공략하는 방법에 있어서 이게 방법이 잘못됐던 걸까요? 어때 보이시나요? 자, 뭐 같은 맥락이에요. 이걸 두면은 맞겠다는 얘기고, 집으로 뭐 좀 손해보는 거는 대수가 아무 대수롭지 않죠. 흑이 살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뚫고 들어가서 이 백돌 두 점만 잡아내면 흑이 성공을 거둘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당연하게도 맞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 수를 또 나옵니다. 먹여쳐서 공수를 겸하는, 네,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패가 납니다. 결국은. 아, 이 함정 무섭죠? 징글징글하네요. 자, 다 해봤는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 그러면 설마 이쪽을 둬야 되나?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을 둬달라는 건데, 그러면 뭐 당연히 이렇게 그냥 따내도 살고, 지금은 이렇게 사는 게 낫죠. 네, 이 두 점을 먹는 걸 남겨놓고 나중에 백이 받으면 손 뺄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이건 뭐다? 혼자만의 술기다.
자, 일단은 백이 먹여칩니다. 따내면은 이제 이런 걸 선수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잡혔죠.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백돌도 아주 아주 무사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먹여치는 것이 결국 급소를 허용하게 되기 때문에, 자, 이 먹여치는 수가 중요합니다. 안형도 없애고 바깥 진출도 방해하는 그런 수가 돼요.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실수를 했다. 이렇게 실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게 지금 요런 방법은 알아놓으면 좋긴 한데, 여기가 이제 패가 있는 게 좀 걸리긴 합니다. 이게. 네. 따내고 나서 이걸 뒀을 때, 일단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여기서 구멍이 많이 나죠? 근데 이거는 이제 요렇게 장문을 씌우면 부분적으로는 장문이 돼요. 여기 철벽일 때. 흑이 따내면은 그때 이렇게 막아설 수 있고, 흑이 중앙으로 올라타려고 하면은 올라가다가 요 한 점 살리면은 장문을 씌우는 거는 가능해요. 자, 근데 지금 백은 이렇게 두면은 큰일 납니다. 왜냐면 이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냥 먹여치는 게 제일 좋다는 얘기예요. 정답은 어디가 될까요? 정답. 맞아요. 여길 둬서 안 됐기 때문에 급소는 일단은 여기가 된다. 자, 근데 아까 전부터 계속 봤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흑이 잡히는 것을. 왜 잡혔을까요? 마법의 수순을 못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 마법의 양탄자를 탈 수가 있어야 돼요. 그냥 따면 어떻게 돼요? 그걸 탈 수가 없어요. 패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지 않는다. 어떻게? 자, 일단은 먼저 찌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먼저 찌르고 나서 이걸 따내면은 이걸 뒀을 때 방금 보셨던 것처럼 패가 됐잖아요. 그쵸? 자, 근데 고수는 뭘 한다? 맛을 아낀다. 맛을 아껴주면 돼요. 따내지 않고 그냥 붙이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패처럼 보이지만 왜냐면 이번엔 한 번에 따내니까. 뭐 이런 거 할 시간이 없어요. 아까처럼. 두 점은 그냥 잡아버리는 거죠. 야, 대성공. 갑자기 궁전을 짓고 살 수가 있죠. 자, 그럼 백이 어떻게 버텨야 돼요? 공격하면 따내면 그만이고, 백이 다 살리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먹여치면 돼요. 따내가지고 먹여치면, 자, 이거는 뭐 촉촉수로 흑이 너무 잘 살았죠. 그러면 흑이 여기에서는 이것도 안 된다라고 하면 결국은 백이 이렇게 버틸 수밖에 없는데, 자, 완벽한 타이밍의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백이 여길 들어오지 못하게 타이밍을 완전 뺏어버리는 거죠. 따내거나 잇거나 이어도 여길 이어갈 거고, 따내더라도 여길 이어가지고 흑대마는 완벽하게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거에서 이런 잘못된 대응이 오면은 이걸 습관적으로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이걸 두면 왜 안 된다고 했어요? 네, 지금 방금 이제 말씀드렸던 그 맥락에 의해서 이런 게 나오면, 그러면 이제 물론 여기를 둬가지고 아직도 좀 어렵긴 한데, 만에 하나 이게 따내는 게 되면은 갑자기 이런 게 또 나오잖아요. 그쵸? 붙여가지고 또 붙이면 되니까. 자, 그리고 이제 최소한 이 모양은 이렇게 해가지고 패가 난다고 한들 이 패가 났을 때 아까보다 이 패감이 훨씬 강력합니다. 요 한 점이 잡히면서 두는 거라 원래는 장문을 씌워야 되는데 못 씌우니까 지금은 흑이 날아가는 자세가 좀 달라요. 그쵸? 왜냐면 여기를 파워하면은 지금부터 날아가면 되니까. 네, 이렇게 백이 두는 거 다 받아주면은 아직까지 흑이 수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자, 이 돌 사는 거는 이제는 시간 문제란 얘기예요. 그래서 흑이 잘못 둔 수가 이렇게 나왔을 때도 한 방에 응징이 들어가야 된다. 자, 어떤가요? 너무나도 간단해 보이는 그런 모양인데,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귀에 있는 특수성과 이 백돌의 엷음을 모두 이용해야 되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자, 아무래도 요거는 이 문제는 패를 읽어내는 과정은 굉장히 좀 따라가다 보면 볼 수 있다. 자, 근데 이 패를 읽어내는 과정이 돌을 잡고 싶잖아요. 그 돌을 잡고 싶은 심리를 버려야지 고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그냥 붙이면 이어가지고 최악의 결과가 되죠. 그래서 바로 백의 약점을 먼저 공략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 붙이는 것이 아주 좋은 수순이 됩니다. 그러면은 타이밍의 승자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아마 누군가는 이렇게 푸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뭐 단수 치기 전에 먼저 찔러도 사실은 뭐 같은 결과가 나와요. 물론 약간 트릭이 존재하죠. 백이 이런 수를 뒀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잘못 뒀을 때 잘못 받아주면 이 수가 묘수로 바뀝니다. 이렇게 해주면 묘수로 바뀐다는 거예요. 자, 큰일 나죠? 그리고 이렇게 해도 묘수로 바뀝니다. 촉촉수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자, 어떻게 둬야 돼요? 정확하게 잘못 둔 거에 대한 응징을 똑바로 해주면 이 두 점을 공략을 해주면은 이것이 무리라는 것을 상기시켜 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백은 결국은 여기를 찔렀을 때 이렇게 하면은 결국 맞고 요걸 뒀을 때 이 수순을 다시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백이 여기를 넘어가야 되고 다른 수순을 거치더라도 결국은 이 수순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수는 두 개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걸 뒀을 때 그럼 최선이 뭐냐? 백은 가만히 늘어주는 것이 최선이 됩니다. 자, 원래 지금 이제 이런 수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원래는 원칙적으로 초고수 레벨에서 보자면 이건 무리인 거예요. 왜냐면 이걸 두고 나서 흑이 똑바로 뒀을 때 지금 집으로 큰 손실을 보니까 이렇게까지. 자, 백집이 다 지워졌잖아요, 지금. 여기 네 집이 날아가고 반집만 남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시도를 한번 해가지고 실패하면은 세 집 반 손해라는 거예요, 그냥. 고수의 기준에서는 엄청나게 큽니다. 자, 근데 이거는 장점이 뭐예요? 상대가 잘못 두는 걸 한 번쯤은 기도해 볼 수 있다. 이렇게 패를 만들어 달라고 기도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기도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흑이 정확한 수순을 밟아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수는 이렇게 먼저 둬도 되고 이걸 먼저 찔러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먼저 찔르신 분 중에서 먼저 붙이신 분도 계시겠죠? 먼저 붙여가지고 둬도 어차피 이걸 뒀을 때 이렇게 둘 수 있고 똑같죠? 여길 둬도 이렇게 둘 수 있고, 그렇죠? 자, 여길 뒀을 때 패를 먼저 걸면 안 돼요. 자, 패를 먼저 걸라는 뜻은 아니고 이걸 둬야죠. 다만 백이 늘었을 때 굳이 이 팻감을 써줄 필요는 없겠죠. 사는데 문제는 없지만. 자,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두거나 첫 수를 이렇게 막아주면은 정확하게 이 흑대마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오는 문제였습니다. 자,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귀의 특수성을 가지고 마법의 수순을 밟아주면은 살릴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자, 역시 고수는 맛을 아낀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아주 멋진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